아이가 학원을 빠지겠대요. 숙제를 못했다고. 나 엄마 딱 한 번만. 나 안 갈게. 이때 첫 번째 명령형 보면 어떠냐. 학원이 네가 숙제 안 했다고 안 가고 숙제를 하면 가고 그런 데야? 엄마한테 이렇게 말하는 시간에 너는 숙제를 해야 되는 거야. 그리고 그래도 다 못했어? 그럼 가서 혼나야 돼. 이게 명령. 계속 명령이에요. 감정적인 건 알아주지 않고 계속 가르쳐요. 이게 명령형.
네.
자, 친구형 어떠냐? 그치, 힘들지. 너 애쓴다. 오늘 한 번만 빠져. <laughs> 그리고 선생님한테 내가 너 아파서 간다고 할게. 됐지? 갈등을 피해요. 근데 얘 못 배워. 얘 뭐라고 생각해요? 다음에 또 이래 한 번씩 가기 싫으면은 엄마한테 힘들다고 해야겠다. 이렇게 나약한 애가 돼요.
요령 요령.
그쵸. 방관형 어때요? 지긋지긋해. 비싼 돈 들여가지고 학원 보내 놨더니 몰라. 가던지 말던지 네 맘대로 해. 그럼 애는 황당해요. 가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.
어.
불안하죠. 제일 나빠요.
네.
방관형. 멘토형은 어때요? 숙제를 안 했어? 그래, 숙제가 많기는 해. 힘들어. 그리고 네가 그동안 성실하게 해오느라 애쓴 것도 알겠어. 그런데 숙제를 안 했다고 해서 안 갈 수는 없어. 숙제랑 학원에 가는 거랑 별개야. 이건 약속이야. 숙제 양의 문제는 선생님하고 한번 상의를 해보자. 가서. 네, 이게 멘토예요.
멘토.
공감도 해주고 가르침도.
네.